안녕하세요. 로미오치과교정과 원장 서승원입니다. 오늘은 교정치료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응급상황과 그 대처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교정용 철사가 빠지거나 찌르는 경우로 교정치료 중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삐뚤삐뚤한 치열이 가지런하게 배열되면서 곡선이 직선이 되면 남는 철사는 후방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주로 맨 뒤쪽 치아 후방의 볼살이나 잇몸이 빠져나온 철사에 의해 찔리게 됩니다. 또는 교정용 철사가 한쪽 방향으로 돌아서 한쪽 후방에서 찔리는 경우나 교정용 철사가 여러 가지 이유로 아예 교정장치에서 빠져나와 찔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찔린 부위 상처는 대개 따로 치료를 하지 않아도 2주 안에 자연 치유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철사 찔림으로 인한 불편감을 줄이기 위해 치과에서 제공하는 왁스를 사용하셔서 빠져나온 철사 부위를 감싸놓고 병원으로 연락하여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일 철사가 찔러서 통증이나 염증이 심한데 병원에 바로 내원하기 힘든 경우는 빠져나온 철사를 손톱깎이나 니퍼 등을 사용하여 끊어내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교정장치가 탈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병원에 연락하여 상황을 설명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한 후 병원으로 내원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치아에 접착한 교정장치나 기타 부착물이 탈락하는 경우입니다. 이 상황 역시 흔히 일어나는 응급상황 중 하나입니다. 교정장치가 탈락한 경우 그 치아에는 교정력이 가해지지 않기 때문에 나머지 치아들에 비해 배열이 달라지거나 원하는 치아 이동이 일어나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가능한 빨리 탈락한 교정장치나 부착물을 가지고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에 걸어놓은 고무줄이 탈락하거나 또는 환자분이 직접 거는 고무줄을 끼는 방향을 잃어버린 경우 환자분이 임의로 고무줄을 다시 걸거나 끼는 것보다는 병원으로 연락하여 정확한 위치를 다시 안내받거나 내원하여 고무줄을 다시 걸어야 합니다. 고무줄이 원래 걸어 놓았던 위치와 다른 쪽으로 걸리게 되는 경우 원치 않는 치아의 이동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임의로 고무줄 위치를 변경하는 것은 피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교정치료 중 발생할 수 있는 응급상황의 대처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응급상황 발생 시 환자분 임의로 해결하기보다는 치과에 내원 또는 연락하셔서 담당 의료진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빠르게 불편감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